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광주사태 진실 십 탄입니다. 광주사태 진실이 파묻혀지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필자가 당시 안기부장 권영해 씨와 안기부 파견검사 홍준표에 대하여 역사 조작 사건에 대한 사실을 증거할 수 있는 내용 일곱 장에 기록한 내용을 대검에 고발하였습니다만 기각당하였습니다. 이는 역사에 파묻혀진 같은 느낌 받지만 그러나 정의와 진실은 곧 드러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같이 하는 자들은 대한민국에서 보면 민족의 반역자들이라는 사실을 말함입니다. 김영삼과 김대중과 같은 자는 민족이 가는 방향을 잡지 못하게 방해하였고, 문재인과 이재명은 민족을 이민족에 팔아먹는 행위로 그들의 행위는 저승에 가서라도 자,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단죄받을 것입니다. 김대중은 광주 시위를 하는 목적은 대한민국을 폭력으로 접수하게 하여 한 것으로 그대로 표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 정치 상황도 이재명의 더불어민주당도 그때와 같은 형태의 모습으로 중공의 시진핑의 하수의 나라로 가기 위한 모습을 그대로 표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놀라운 것은 중공의 시진핑의 쫄개와 이재명과 대한민국을 폭력으로 무너뜨려 하는 모습을 논의하는 장면을 노출시킨 것은 전 국민이 알게 된 사실입니다. 대한민국 우익은 마냥 용서하는 자세로 그냥 있다면은 대한민국은 죽어갈 수밖에 없음을 확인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본심을 알게 되었으므로 우리를 지키기 위하여 그들에게 선전포고를 해야 할 것입니다. 사십오 년 전의 광주의 모습에서 오늘의 모습과 겹쳐지는 것은 필자에게만 그렇게 보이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광주 사태 시 상일지의 일자별 시간순으로 일어난 사건별로 진행 내용을 기준으로 기록하며 과연 그때 일어난 사건이 사실인지를 확인함으로써 다시 쓰여진 구십오 수화 기록이 진실인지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이 차 대전이 종료됨과 동시에 이 지구상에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을 기하여 독립국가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일제 삼십오 년간의 정신적, 물질적 침탈을 당한 이 민족에게 사상 이념을 극복하기 위하여 이승만 박사의 하나님 사상을 가지고 민족의 통치임을 삼고 대한민국을 건국하였습니다. 가장 인간적인 민주주의를 시행할 수 있는 통치 이념으로 알 것입니다. 이러한 민족의 태어남을 시샘한 사탄의 폐악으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이념을 앞세워 민족 상전의 전쟁을 하여 북에는 공산당, 남에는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파란만장의 정치 역사를 겪은 대한민국은 두 나라로 헤어져 살았지만 서로, 서로의 처지를 이해하고 각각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삼십 년 후 우리에게 동족상잔의 일이 광주에서 벌어졌으나 우리의 영웅이 이 나라를 잘 지켜내어 아무 일 없는 나라를 지내어 왔지만 십오 년이 지난 사건을 판결이 이유 있다 하여 역사 바로 세계란 말을 가지고 국민의 마음을 훔쳐 구십오 수화 기록이라는 사건 기록을 조작하여 역적을 영웅으로, 영웅을 역적으로 만드는 것을 권력의 반역성을 보면서 저항하지 않으므로 민족이 그대로 역사가 굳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곱씹어 보는 것은 과연 천구백팔십 년 광주 사태가 잘못된 판결로 인하여 역사 바로 세계를 해야 할 문제가 있음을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판결문에서 그들은 사전 폭동 계획의 작성을 기록을 보았습니다. 이 내용에 대하여 대면하면 광주 폭동 계획은 이재명의 이천이십오 년의 폭동 계획과 맥이 닿아 있음을 알게 합니다. 우리의 역사는 반복의 역사임을 알게 합니다. 반복되지 않는 역사를 만들 수 있도록 우리는 가일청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